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기본기를 잘 쌓아야 합니다. 저는 배구를 즐겨보는데 요즘 배구를 보면 선수들의 스파이크와 서브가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강한 서브와 강한 스파이크를 구사하다 보니까 그만큼 범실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경기를 잘해서 경기를 이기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상대방의 범실로 인해서 승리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범실을 줄이고자 기본기를 강화하는 팀이 있습니다. 그 팀은 지난해 남자 배구 리그에서 꼴찌를 했던 현대캐피탈이라는 팀입니다. 이 팀의 감독은 강한 서브가 필연적으로 범실을 동반하기 때문에 강한 서브 대신에 정확한 서브로 범실을 줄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번 시즌에 2위로 지금 안착을 해서 그 2위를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멋있고 강한 서브도 중요하지만 기본기에 충실한 서브로 또한 안전한 서브로 지금 이러한 결과를 얻어낸 것입니다. 저는 배구 경기에서 이런 모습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을 보면서 교회도 아, 이게 참 중요하다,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교회도 화려한 것보다 먼저 다른 교회가 하지 않는 것을 먼저 앞서서 하는 것보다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여러 가지 일들로 앞서가는 것도 중요하고 먼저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같은 기본기가 충실한 것이 여러분 교회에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본에 충실한 것이 교회를 더 건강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비결이고, 기본에 충실한 성도가 문제를 만났을 때도 그 기본기로 인해서 모든 문제를 이겨내고 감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따르지 않고 가장 기본에 충실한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과 기도로 서가는 것이 가장 교회의 기본기라는 말입니다. 기본에 충심으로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와 말씀과 같은 기본기를 잘 다지는 여러분 우리 대형교회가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이렇게 기본기를 잘 다졌을 때 우리는 어떤 시련 가운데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런 기본기를 잘 다져서 우리는 더 성장하며 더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으로 옆에 분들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기본에 충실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신앙의 기본에 충실합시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본기를 잘 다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기본기를 잘 다집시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전도그 사역을 하면서 초창기에 개척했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향한 편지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가장 먼저 쓴 서신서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울이 기록한 순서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가장 먼저 쓰여진 성경이고 신약 성경에서 서신서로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가르친 대로 신앙의 기본에 충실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이 기본기로 인해서 그 지역에 있는 아가야와 빌립보에 있는 모든 교회의 본이 되는 교회로, 롤모델이 되는 교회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실라와 함께 고린도에 머물고 있는 동안에 데살로니가를 방문하고 돌아왔던 디모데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좋은 소식을 바울에게 전합니다. 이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좋은 소식을 듣고 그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 편지가 오늘 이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먼저 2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우리가 먼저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보아야 하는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있는 신앙의 기본기가 어떤 것인가를 보기를 원하는데, 바로 그 기본기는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었는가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기억한다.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너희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생각하며 기도하는 교회였습니다. 곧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서로 기도하고 돕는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먼저 우리는 본이 되는 교회, 성장하는 교회의 기본기가 무엇인지를 먼저 보아야 합니다. 바로 좋은 교회, 성장하는 교회는 성도와 교역자들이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서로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5절부터 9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의 선교를 통해서 세워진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처음부터 유대인들의 극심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곳에 오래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의 기록을 잘 살펴보면 바울이 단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머물었던 기간은 단 3주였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에 머물면서 개척했던 교회인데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잊지 않고 기도할 때마다 기억하고 기도하는, 감사하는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런 관계를 맺고 있었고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의 기본기가 있었는데, 바로 그 기본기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성도와 교역자가, 양과 목자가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장하는 교회, 본이 되는 교회가 어떤 기본기가 있어야 하는 걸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목자와 양들이 좋은 관계를 맺고 성도와 교역자가 좋은 관계를 맺는 교회가, 이러한 기본기를 잘 지키는 교회가 여러분 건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목자와 양의 관계가 어려워지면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많은 교회의 모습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양과 목자의 관계가 좋은 관계를 맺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돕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12절에 예수님은 선한 목자를 삯꾼과 비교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 가고 또 해치느니라. 여러분, 참 목자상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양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하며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목회자가 가져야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성도는 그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 갈라디아서 6장 6절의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여기서 모든 좋은 것이라 하니까 꼭 뭐 좋은 식사를 대접하고 이런 걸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 그런 게 아니라 좋은 소식이 있으면 나누고 어려운 것이 있으면 또 알려서 같이 믿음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어떻게 은혜를 주시냐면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세우신 목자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또 세우신 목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성도들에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끼고 다시 그것으로 동력을 얻어서 여러분 더 열심히 사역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선순환이고 이게 좋은 관계를 맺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교회의 기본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이 기본기가, 이 기본이 우리 교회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와 목자들이 좋은 관계 속에서 서로 기도하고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함으로 본이 되는 또한 성장하는 우리 대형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본에 충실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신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3절과 4절에 나오고 있는데 우리 3절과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바울은 그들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 있게 말할 수 있었는데, 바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그들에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3절 말씀에서 우리는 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장하는 교회였고 그 지역의 모든 교회의 본이 되는 롤모델이 되는 교회가 되어 있는 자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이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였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것, 믿고 믿음으로 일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그렇게 믿음으로 도전했을 때 얻게 되는 믿음의 결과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수고는 우리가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자신을 희생하며 자기를 헌신하며 사랑으로 수고하는 것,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망의 인내는 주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현재 우리 가운데 어려운 것이 오더라도 그것을 감내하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땅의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며 견뎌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성도와 교회에게 있어야 하는 세 가지의 기본기, 믿음, 소망, 사랑이 여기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 전후서를 보면 바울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꼭 있어야 하는 기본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기본기는 바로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이런 기본에 충실했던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런 교회였기 때문에 그들은 바울의 자랑거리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하는 교회가 될 뿐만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참 믿음의 사람에게 나타난 이 세 가지의 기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장하는 교회, 모든 지역의 롤모델이 되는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대영교회가 주의 은혜 가운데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깊어지고 세상에 빛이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대형의 성도들이 능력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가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기본은 바로 이 세 가지 믿음, 소망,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본기의 충실함을 통해서 더 건강하고 더 성장하는 우리 대영교회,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6절 말씀을 보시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기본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받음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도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성장하는 교회, 평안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많은 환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주를 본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기록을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면 이 성령의 기쁨이라는 것은 성령의 충만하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성령 충만함 가운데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제가 제자반과 또한 학신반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 성령은 연료가 있어야 활활 타오를 수 있는데 그 성령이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고 성령이 충만할 수 있는 방법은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데살로니가 모든 교인들이 성령의 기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들은 분명히 모이기를 힘썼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말씀을 듣고 또한 예배함을 통해서 성령 충만하여졌고 그 성령 충만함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기본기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8절을 보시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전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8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주의 말씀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시작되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리게 되었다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이 전도하기를 힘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기본, 성도의 기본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전도에 충실한 것입니다. 또한 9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10절의 기록처럼 그들은 다시 오실 재림에 대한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이 기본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 그리고 이 성령의 기쁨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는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것, 전도에 힘쓰고 세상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준비하는 삶을 그들은 살았습니다. 그들은 성도로서의 기본기를 너무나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를 위해서 믿음으로 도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며 사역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 결과 이러한 열매가 여러분 그들의 교회 가운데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본에 충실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 우리도 우리 교회도 이런 기본을 통해서 성장하고 건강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 성령 충만함과 주님을 본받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 또한 마라나타의 신앙을 통해서 기본에 충실하여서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사람들, 말씀 가운데 있는 믿음의 교회 성도들의 특징이며 이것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복음의 통로이며 복음의 결과입니다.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건강하며 성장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이 기본을 기억하시고 이 기본에 충실한 우리 대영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기본을 충실히 함으로 통해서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 많은 교회들의 롤모델이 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